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
아치라인 씨엠입니다.
예, 오늘은 스케치업 이천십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절에 갑자기 이천십구가 나와가지고 어, 뭐가 바뀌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업 닷컴 한번 좀 접속해 주시겠습니까?
스케치업 닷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스케치업 홈페이지가 좀 바뀌었습니다. 몇 년 만에 좀 바뀌었는데 어, 구성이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어, 근데 특별히 위에 보면은 없던 plan, price, pricing 뭐 이런 게 있는데 좀 알아보고 돼요.
음, 그러네요.
프로덕트 한번 볼까요? 예, 뭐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프로, 뭐 스튜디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스케치업에 보면은 어, 프로가 있고 뭐 프리 버전도 있고 숍 버전도 있고 스튜디오 버전 있는데, 아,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예, 한번 가격을 보면은 뭐 나오겠죠. 여기 보면은 퍼스널 제품이 있고 프로페셔널 제품이 있고 higher education, primary, secondary 뭐 이런 게 있는데, 음, 음. 무슨 뭐 온라인 있고 뭐 데스크탑 있고 뭐 프리라는 글자도 많고, 예. 예, 뭐 가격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복잡한데 저희가 좀 미리 알아봤습니다. 잠깐만요. 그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여기인가요? 네. 예, 이 가격 구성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웹 버전과 프로 버전과 스튜디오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럼 웹 버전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피씨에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 웹 브라우저에서 바로 구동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전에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웹 버전이 있긴 있었는데 뭐 박스 하나 그리고 조금 데이터가 올라가면은 잘 움직이지 않, 않았는데 요즘에 보면은 조금 잘 움직여요. 전에보다 확실히 좀 빨라졌고요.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큰 데이터가 들어갔을 때 아주 잘 움직이는 건 그렇지는 않지만은 뭐 컨셉 잡을 때는 뭐 쓸 수 있지 않을까, 뭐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웹 버전은 저희가 알아보니까 간단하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게, 어, 글자를 쓸 수 있나요?
편집, 그리기. 예, 여기 있네. 예, 여기, 여기 있네. 예, 이런 거 가지고, 예, 웹 버전에는 이제, 아이고, 이제, 프리, 공짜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숍 버전이 있어요, 숍. 예, 이게 뭐냐면, 차이가 뭐냐면은, 음, 프리 버전은 말 그대로 공짜인데, 좀 기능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가 되어 있냐면은, 어, 일단은 기능상으로, 뭐, 뭐, 쓰리디에스, 디엑스, 어, 어, Collada 파일 이런 것들하고 호환이 좀 안 돼요. 에스티엘하고도 호환이 안 되고, 어, 뭐, 그런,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게 영리 목적으로 쓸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미용으로만, 개인 교육 목적으로만 쓸 수가 있고, 이게 영리 목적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또 한 가지 단점은 웹 버전은 말 그대로 웹에서 구동되다 보니까 모든 플러그인이 작동이 안 됩니다.
음.
아, 예.
질문이 있는데, 웹 버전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웹 지엘을 그 지원하는 브라우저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아마 저희가 테스트해 보니까 뭐 크롬도 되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익스플로러는 안 되더라고요.
예, 예.
네.
뭐 요즘 나오는 뭐 파이어폭스라든지 뭐 엣지는 되는데 옛날 쓰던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조금 좀 안 되는 그런 것 같고요. 이 숍 버전은 뭐냐면은 똑같이 웹에서 작동되는 건데 돈을 받아요. 예, 가격이 한 번 사면 평생 쓰는 건 아니고 일 년에 백십구 달러. 예, 백십구 달러고요. 숍 버전이라 가지고 아까 제가 말한 그 기능 제한들 있죠? 그게 좀 풀려 있습니다. 예, 돼 있고, 이제 좀 가격이 한 번 사면 평생 쓰는 게 아니라 이게 매년 돈을 내다 보니까 조금 좀 꺼림직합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프로 버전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두 가지? 예, 두 가지가 볼 수 있죠. 이게 그 매년 돈을 내는 게 subscription 방식으로 매년 이백구십구 달러 이렇게 내는 게 있고, 또 한 가지가 저 홈페이지를 자세히 보면은 조그맣게 링크되어 있는데 클래식이라서 클래식 라이센스. 쉽게 말하면 평생 라이센스죠.
그렇죠.
예. 이게 육백구십구 달러. 한국에서는 조금 더 부가가치가 있어가지고 좀 비싸게 팔리는데, 이게 뭐 환율 비슷하면은 예, 국내 좀 비싼데, 그 아마 캐탈로그 홈페이지에서 막 할인 코드 뭐 줘가지고 좀 할인하는 것 같은데, 한번 캐탈로그 홈페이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제품 목록에 스케치업을 클릭하면은 구매하기 버튼 옆에 보면은 조그맣게 에, 할인 코드, 예, 발급 신청하기, 예. 요거 클릭하면은 좀 할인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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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별도 할인 코드를 보내주시는 거죠?
핸드폰으로 보내드리는 거고요. 핸드폰 문자로.
예.
그 다음에 이게 클래식 라이센스라 해가지고 좀 숨어 있어요. 되긴 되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클래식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쓰던, 이게 좀 잠깐 하자면은, 예.
예.
이게 예, 프로가 그대로 있어요. 이게 subscription 방식이 있고 클래식 라이센스라고 있습니다. 아유, 클래식 라이센스.
클래식이 이제 기존에 거의 이제 한국 유저들은 많이 사용하셨던 방식이에요.
예. 아마 이제 프로 이 버전을 쓰셔야 플러그인이 설치되죠. 포디움이라든지 뭐 다른, 어, 루미온 Live Sync라든지 뭐 다른 V-Ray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죠.
그런 걸 쓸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는 이제 엠엔에스 기존에 있던 유지보수 계약, N을 잘 못 써가지고 유지보수 계약이 적용됩니다. 기간 내 일 년 이내에 연장하는 비용은 현재 가격으로 이십만 원에 부가세 별도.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그 지난 날로부터 삼 년 이내까지는 사십만 원에 부가세 별도, 사십사만 원. 그런데, 어, 스튜디오라는 제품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게
음. 처음 보네.
여기 자세히 보이면은 스튜디오는 뭐냐 도대체, 이게 프로만 썼는데, 예, 사파이라라는 제품 혹시 아세요?
음. 음, 글쎄요. 모르겠네요.
아마 지나가다가 아마 본 적은 있을 수 있는데, 이 사파이라가 이제 뭐냐면은, 어, 이제 에너, 건물의 에너지를 분석하는, 에너지 손실을 제공한, 손실을 제공하는 그 분석 소프트웨어인데, 몇 년 전에 이 트림블이 그 회사를 인수했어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스케치업 프로에 플러스 사파이라 제품하고 함께 구매할 경우에는, 어, 좀 가격이 비쌉니다. 이게 연 천백구십구 달러.
음.
어, 좀 가격이 비싸죠.
이 사파이라는 그 웹에서만 작동되는 게 아닌가요?
아니, 웹에서 아니고, 이게 이것도 이제 프로처럼 이렇게 피씨 베이스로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네. 아, 네.
가격이 비쌉니다. 이제 아마, 어, 스케치업의 가격 구성은 이렇게 웹 제품과 프로 제품과 스튜디오 제품. 뭐 참고적으로 학생용 제품은 똑같아요. 전에 연단이 오십오 달러. 예, 그 정도 되고요. 스케치업 설치하는 과정에 조금 좀, 어, 설치를 해보니까 좀 다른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이제, 예. 설치를 하다 보면은 뭐 전에도 마찬가지인데 Visual C plus plus 십사 Runtime Library. 예. 이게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인데 스케치업이 삼십이 비트에서는 작동이 안 되죠.
그렇죠.
예, 육십사 비트만 작동되다 보니까 이게, 어, 개발자가 개발 과정에 이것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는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냥 install 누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경로 문제인데, 이게 스케치업이 이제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스케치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스케치업의 플러그인들이 이제 이게 스케치업이 기본 경로가 아닌 다른 경로로 설치되었을 때 엉뚱한 곳에 설치되다 보니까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업 사용하실 때는 가급적 기본 경로를 여기 C 있는 요 화면 있죠? 네, 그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스케치업 설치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타나요. 근데 이게 다른 제품하고 좀 다르게, 전 버전하고 다르게 무조건 회원 가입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어, 근데, 예, 예, 근데 제가 좀 착각한 것 같은데, 그, 아, 그게 안 해도 되네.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 하도록 이제 밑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현실적으로 플러그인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본인 계정 로그인 없으면 설치가 불가능해요.
아, 그러면 전 버전에도 보면은, 익스텐션 매니저에도 보면은 그 로그인이 됐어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되긴 되는데, 뭐 현실적으로는 강요하는 거는 마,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라이센스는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라이센스를 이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료 업그레이드를 못 받았어요, 아직까지. 예, 저희가 지금 화면은 로그인한 상태예요. 예. 에, 아이디는 트림블 아이디 생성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구글 아이디를 이용해 가지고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Add Classic License. 요거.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라이센스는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클래식하고 Subscription. 클래식은 이제 평생 소유하는 거고, Subscription은 연단위 구독 방식입니다.
맞습니다.
예, 이게 좀 이게 전 버전하고 조금 다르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됐고, 한번 기능을 좀 볼까요? 한번요.
지금 이제 스케치업을 이제 트라이얼로 실행한 화면인데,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그 템플릿 화면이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네요. 예, 본인이 이제 선호하는 그 템플릿을 이렇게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아, 그게 템플릿이었네.
밀리미터로, 예, 지정하고 있습니다. 예, 템플릿이요.
어, 어. 전에 있던 화면이랑 뭐, 뭐 거의 비슷한데요. 거의 비슷한데 조금 다른 거는 거기에 그 로그인 정보가 있네요.
그렇죠.
예, 이거를 뺄 수도 있네요. 이렇게 로그아웃 시킬 수도 있고.
그렇죠.
이게 아마 트라이얼 버전 같은 경우도 이게 로그인 계정 하나 가지고 세 대까지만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제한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그리고 아마 제가 제 홈페이지에 보니까 새로운 기능 중에 보면은 레이어를 넣은 다음에 레이어에 그 선 타입을 저, 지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레이어요.
예. 한번 박스 하나 만들어서 기본 레이어가 아마 레이어 제로인데 요거를 한번 레이어 일로 한번 바꿔볼까요? 예.
예, 뭐 Entity Info에서 아, 레이어, 예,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한번 해보실래요?
음, 설정해주고 레이어에서
예, 예, 됐고, 예, 그것도 예, 변경을 아니 이제
레이어를 한번 창 메뉴를 열어야죠, 그죠? 네, 그래야 변경이 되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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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아, 선택됐네, 바뀌었네.
네.
그리고 레이어 원에 예, 그 선 타입을 한번 바꿔볼까요? 거기에 뭐, 예, 대시라고 있는데 대시, 대시 아닌데, 음, 처음이라 좀 헷갈립니다. 예, 거기에 오른쪽 밑 끝에 보면은 연필 버튼 있죠? 아니면 디폴트라는 글자를 한번 클릭해 보실래요? 예, 됐네요. 거기네.
음.
아, 예. 예, 점 있고 쇄선도 있고 뭐 있네요.
어. 어, 전 처음 봤네요.
예, 한번, 한번 이 점 세, 예, 점선, 한번 일 점 쇄선.
어, 이런 식으로
예. 아, 본 color by layer고.
레이어 변경이 안 됐네요. 잠깐만요. 레이어 일 번으로 변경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그래, 변경이 안 됐네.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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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아.
예, 바뀌었네, 이제.
음흠.
예. 그 외곽이 이제 선이 점선으로 바뀌었습니다.
Color by layer 꺼보겠습니다. 선의 타입이 그러네요. 이 레이어별로 선 타입을 변경을 할 수 있는 기능이네요.
예, 예. 음,
음, 이 두께는 조정이 안 되는 건가? 이게 일괄적으로 두께 조정은 안 됐었고, 네, 대신 그쵸.
예. 아마 스타일, 스타일에서 바꾸겠죠. 아, 그, 예, 기, 예, 예.
프로파일이니까 기본은 다 일 픽셀로 나오고 선의 그 형태만 레이어에서 지정한 선의 형태가 되고 이걸 일괄적으로 선 두께를 바꿀 수는 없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선의 형태만 바뀌어도 뭐.
그 이제, 뭐 요거는 뭐 전에 있던 프로파일을 바꾸면 이제 사이즈가 바뀌니까.
음.
예. 잠시만요. 이 프로파일을 한 오로 바꿔볼까요?
프로파일은 이거는 어차피 아웃라인의 이제 그 두께이기 때문에 내부는 viewport가 바뀌면은 내부 선 두께는 바뀌지 않습니다.
바, 아, 예. 음.
이거는 항상 일 픽셀이에요.
아, 여기 보니까 또 한 가지 옵션이 있는데, 대시라는 거 있죠? 이게 대시가 이 대시 같아요.
어허, 그러네요.
그죠? 아, 요걸 풀어주면 안 나타나네요.
그러네요. 이 대시를 표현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스타일에서 지정을 할 수가 있게 되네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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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또 한 가지가 아마 이번에 그 measure 그, 그 먹줄 줄자 기능 있죠?
네.
줄자 기능이 뭐가 있던데? 잠시만요. 여기 줄자 있죠? 줄자 클릭하면은 나오네.
네. 이 엣지 정보와 면적 정보를 알려주네요.
예, 면, 면적 나오고, 엑스 와이 제트 좌표 값도 나오고.
그죠?
사실은 뭐 이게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좌표가 나오긴 나오죠, 사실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나오는데, 예, 사실은 이렇게 해도 그냥 면적도 나오긴 나오는데,
나오긴 나오죠. 면적도 나오고, 네, 다 똑같은데 이건 이제 항상 정보를 화면에 표시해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하긴 했죠.
예, 예, 그렇죠.
음.
예, 이거는 이제 나오진 않지만 화면에서 볼 수 있는, 음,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건 좋네요. 음.
그리고 저희가 뭐 다 자세히 보지 않았지만 홈페이지 상에서는 요거랑 아마 이제 Trimble Connect, 아마 대부분 이제 요 기능이 계정을 로그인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아마 Trimble Connect랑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기 위한 모든 준비 작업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네.
예, 아마 거의 대부분 똑같은 Collada 파일, 뭐 에프비엑스, 구글 어스, 구글 어스 파일, 오비제이, 에스티엘 파일, 예, 에스티엘 그 쓰리디 프린팅 하기 위한 에스티엘 파일 기본으로 있고요. 예, BIM 데이터 하기 위한 I, 아이에프씨 파일, 예, 여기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좀 아쉬운 부분은 좀 기능이 많이 향상되어 있다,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아쉬운데, 개발사 홈페이지에 보니까 수많은 버그를 고쳤다, 이런 부분에 좀 의미를 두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가 이제 클라우드 데이터랑 연동하기 위한 준비 작업, 예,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어, 스케치업 이천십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